들어가자. 저는 이천 년도에 태어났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다고, 알았다고. 알았어, 알았어. 삼십칠 년생이잖아요. 야, 저 새끼 산채로 잡아. 상처를 노리래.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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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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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으, 으, 으. 와, 진짜, 아니, 야, 진짜 지리네? 아니, 쌍검 너무 멋있는데? 아니, 쌍검이래, 태도. 아니, 태도 너무 멋있는데? 간다. 진짜 만약에 여기서 또 대검 안 되면 대검단은 다음 모던 기다려야 되긴 해. 도전! 슛! 아, 심지어 대검에 머물러 있는 시간이 너무 길잖아. <laughs> 슛은 뭔 슛이야. 그냥 대검이잖아.
아, 아깝다. 쌍검 걸릴 뻔했는데.
뭘 아까워, 이 새끼야. 쌍검은 그냥 보이지도 않았는데. 아우, 씨. 고기 원래 저 몬스터 건데 뺏은 거 아니야? 이제 누가 나쁜 놈이지. 야, 고기 내놔, 안 돼!
サポート部隊の安全確保にギルドはケマトリスの狩猟を要
아, 아, 아. 아. 아, 진짜 열받아. 아, 너무 느리잖아. 익명으로 내가 후원해가지고 쌍검 좀 넣지 그랬냐고? 그럴걸, 망할. 아, 진짜 느리네? 아, 너무 고통스러운데? 크악! 너네 거미 안 좋아해? 아! 아니요. 뭐야, 이거. 아, 아. 아, 제발!
못 맞췄지롱.
어, 뭐야? 개쉽네. 아! 어우! 아, 제발 진짜 너무 싫어. 아니, 야, 아, 너무 싫다. 아, 아, 진짜. 아니, 야, 근데 소리가 너무 리얼해요. 아, 아니. 야, 방금 저걸 엉덩이에서 꺼낸 거야? 돼지새, 아, 잡았죠? 아니, 이 느린 게 도대체 뭐가 재밌다는 거예요? 말라하라? 어, 뭐야? 오케이누.
お待たせしました。ザトウさんは。
아, 모르겠어. 걘 몰라. 걘 몰라. 걘 몰라. 그 왜 나한테 싸우고 있는데 와서 물어보는 거야? 미친 거 아니야? 아, 아, 어, 상처. 아. 아, 느려 터져서 너무 짜증나요. 아, 진짜 열받을라 그래, 진짜. 아, 으, 진짜 개새끼야. 아, 그만, 그만, 모으기 그만. 돼지야. 아. 어우. 헐, 죽였어. 입을 찢어서. 내가 싸우라고요?
クナサ村の安全か。
어, 어, 어. 어! 얘 왜 이래, 왜 이래. 얘 미친 것 같아. 아, 아, 아. 아니, 야, 얘 왜 이래? 이걸 수레를 타게 해? 크악!
モンスターがダウンしたよ。
아! 아! 왜 일 대일 싸움을 못하게 해? 힘겨루기! 오!
すごいよ、力押し。
덤벼. 나.
이걸? 멋있네. 같이 싸우는 거야? 여기도 맹우, 맹우 시스템이 있네. 지금이야, 올리비아. 방송 제목이요? 야, 나는 오늘 내가 쌍검이나 태도 할 수 있을 줄 알았어.
できる限り森の
나이스! 어어어, 잠깐만요. 근데 나 어디가?
吐いてくれ。
와우!
大丈夫か？
괜찮겠냐? 상처 있다. 아! 안 돼? 도망갔다. 아! 와, 내가 쟤 잡다가 포기했었거든요, 베타 때? 내일 엄마 생일이라 일찍 들어가 볼게. 근데 님들아 일찍도 아닌데? 님들아 다 내보낼게요. 이거 차단하기를 해야 하면 되나? 차단하기 하면... 어? 어, 야, 야. 차단 어떻게 풀어? 어머. 미안해. 차단 어떻게 풀어요? 야, 나가지 말아봐, 나가지 말아봐. 아니, 일 호 차단이 <laughs> 아니고. 로그인 보너스 나이스. 진짜 미안. 근데 차단 당해도 사실 뭐 없잖아. 어디 어디 멤버 목록에 팔로워 차단 여기다. 아, 됐다. 이렇게 쉬운 데 있었네. 가야겠다. 내일 엄마 생일이라. 바이. 저녁에 봅시다. 바이바이.